디자이노블은 AI로 패션 디자인을 하는 기업입니다. AI가 트렌드와 소비자 니즈, 판매 성향 등 패션과 관련된 데이터를 수집하고 학습한 뒤에 명령어에 따라 원하는 디자인 이미지 파일을 생성하는 건데요. 디자이노블에 따르면 AI로 디자인을 하면 1초에 1만 개의 디자인을 생성한다고 해요. 사람이 직접 했을 때와 속도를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스피드하죠. 유행하고 있는 디자인이나 잘 팔리는 디자인, 고객층이나 브랜드에 따라 더 인기가 많은 디자인, 언제 어떤 옷이 팔렸는지 등을 학습해 이미지를 만들기 때문에 10년차 MD와 비교했을 때 판매 예측 적중률도 20% 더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AI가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앞으로 유행할 트렌드도 예측이 가능하고요. 데이터에 근거해 적절한 생산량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어 재고도 줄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언제 출시하면 반응이 가장 좋을지 판매 시점까지 예측할 수 있고요. AI가 디자이너의 창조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생산 관리부터 매출 증가에도 큰 역할을 하는 거죠. 디자인은 창의력이 필요한 영역이고 트렌드라는 형태가 없는 개념을 AI가 학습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디자이노블은 인물이나 브랜드, 판매량 등의 여러 지표를 정량화하고 이 데이터를 활용해 소비자의 니즈를 알 수 있는 툴을 만들었다고 해요. 데이터를 어떻게 정량화시키고 이를 어떻게 학습시켜서 활용할 것인지가 AI를 기반으로 하는 사업에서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현재 디자이노블의 기술 수준은 사람이 디자인한 건지 AI가 디자인한 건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발전했고요. 한섬과 롯데온, 이랜드 리테일 등과 함께 AI가 디자인한 상품을 출시하며 B2B 영역을 점차 확장하고 있습니다. 또 주얼리 쇼핑몰 브랜덴과 여성 의류몰 달리호텔 등을 운영하며 B2C도 함께 진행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디자이노블만의 AI 솔루션을 다른 산업 분야에도 접목시켰는데요. 인테리어 디자인 기업 똑똑한 소비자와 협업하여 인테리어 디자인 AI 솔루션 플랫폼을 구축하기도 했습니다. 디자이노블은 2019년 창업진흥원의 도전 K스타트업 왕중왕전에서 대통령상 수상 1위를 달성했었는데요. 이후 탄탄하게 성장하며 2022년 중소벤처기업부의 아기 유니콘으로 선정됐습니다. 앞으로 국내뿐 아니라 일본 등 글로벌 시장에서도 AI 솔루션이 인정받아 디자이노블이 세계 패션 산업의 디지털화를 선도하는 기업이 되길 바라봅니다.